여러분, 저는 포덕입니다. 포켓몬스터 덕후요. 제 마우스 커서를 보세요. 해파리같이 생긴 포켓몬 유크시입니다. 그래서 이번엔 드넓은 포켓몬 세상에서 다양한 포켓몬을 만나며 여행을 할 겁니다. 그럼 포켓몬 세상에서 살아남기 시작입니다. 머물던 집에서 나와 포켓몬 트레이너로서 여행을 떠날 겁니다. 그 전에 포켓몬 센터 먼저 들렸어요. 아까부터 신경 쓰이는 창이 하나 있는데 M키를 누르면 스타팅 포켓몬을 고를 수 있는 창이 나오네요. 오, 최신 지방까지 다 있네요. 아니, 히스이 지방은 어떻게 있는 거야? 이거 고대 지방이라서 있는 게 신기한데 솔직히 포덕으로서 너무 좋네요. 그런데 여러분의 최애 스타팅은 누구인가요? 저는 나물빼미를 가장 좋아하는데요. 이 친구로 정해줍니다. 이유는 최종 진화체인 모크나이퍼가 준내 내 스타일이에요. 안녕 나물빼미야. 우리의 최종 목표가 뭐냐고? 바로 아르세우스라는 신을 잡는 것이야. 오, 물건을 지니게 할 수 있는 상호작용도 있습니다. 대박. 그러고 보니 저는 최신 포켓몬 애니도 보는데요. 요즘은 학교에서 맞는 포켓몬을 정해주던데 세상 참 좋아졌네요. 구석에는 상자가 있습니다. 상자 안엔 도감과 스타터팩이 들어있네요. 싹 챙겨주고 나옵니다. 그래도 마크니까 기본 장비는 맞춰야겠다 싶은데요. 딱 봐도 무역선으로 보이는데 이 배를 털어야겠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니 대량의 철과 구리가 있습니다. 광질은 안 해도 되겠네요. 나이스. 어? 이거 뭐야? 이게 진짜 뭐지? 뭔진 모르겠는데 다 챙겨줄게요. 나오니까 어느새 해가 져 있었습니다. 센터로 복귀하다 처음으로 야생 포켓몬을 만났어요. 도감을 써볼 좋은 기회입니다. 오, 신기하죠? 로토무 도감은 아니지만 대만족 퀄입니다. 다른 야생 포켓몬은 없나 찾아볼게요. 그런데 딱히 보이질 않네요. 그냥 아까 캐왔던 철이나 구워야겠습니다. 철을 구울 화로를 찾아 마을을 돌아다녀볼게요. 마을을 돌아다니던 중 나룻배에 잡힌 포켓몬들을 발견합니다. 아니, 여기다 잡혀있었냐고. 스캔 싹 돌려줍니다. 얜 뭐야? 도토링 2렙. 나물뱀이의 경험치로 딱이구만. 가라 나물뱀이! 바로 컷해주고 13경험치를 얻었습니다. 잠깐 정신이 팔렸었는데 저희 화로 찾고 있었죠? 마을 안엔 화로가 따로 안 보여서 그냥 건물 바닥을 캐서 화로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포켓몬 센터로 복귀해서 화로를 설치해줬어요. 그리고 마을 앞에 장식된 석탄블럭을 캐와서 철을 구워줬어요. 나온 철로 곡괭이부터 만들어줬는데요. 이 치료기기 가져가려고요. 이건 포켓몬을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PC인데 이것도 챙겨갈게요. 그리고 몬스터볼 만들 때 철이 많이 필요하다고 들어서 좀 많이 캤는데요. 다 구워질 때까지 할 일이 없어서 마을 주변을 탐색할게요. 오, 파치리스타! 헉, 34렙 잡고 싶은데 포기. 페리퍼도 있네요. 29렙이네. 입 짱 크다. 어머머머머, 왜 이래? 오, 꼬마돌이 굴러다닙니다. 그런데 이 자식 9렙이잖아. 당장 덤벼. 꼬마돌은 바위 타입으로 풀타입에 약하기 때문에 나물빼미에게 아주 유리한데요. 나뭇잎으로 바로 컷해줬습니다. 엥? 뭔가 뱉었는데 처음 보는 열매네요. 얜 왜 파닥거려? 들어와. 철 얼마나 구워졌나? 아직 좀 기다려야겠네요. 마을 좀만 더 둘러봅시다. <laughs> 이게 뭐야? 파닥파닥. 오, 고래왕자가 있습니다. 진화하면 고래왕이 되는데 엄청 커집니다. 찌리비도 있습니다. 8렙 덤벼라! 두세의 대결이 막상막하인데 마지막 나물빼미의 놀래키기에 가버렸습니다. 엄마야, 닭고기가 돼버렸네요. 이후 만만한 포켓몬을 잡으면서 렙업을 하다보니 해가 벌써 졌는데요. 밤이라 그런지 고어스가 나왔습니다. 팬텀 한 마리 갖고 싶은데 데리고 다닐까? 가라, 몬스터볼! 오, 잡혀라, 잡혀라.
나이스! 넌 내 거야. 고오스가 들어온 모습입니다. 센터에서 회복을 시켜주겠습니다. 앞으로 멋진 포켓몬을 더 많이 잡아야 하는데 렙업을 좀 많이 시켜야겠습니다. 나멀빼미가 풀타입이라 물쪽에서 사냥을 했는데요. 독 맞고 가버리네요. 그래서 만만한 꼬마들만 사냥했습니다. 그러다 슬슬 철을 챙겨 마을을 떠납니다. 마을 밖에선 벌레 타입이랑 땅타입 같은 애들도 잡았어요. 우퍼 왕 작고 왕 귀엽지 않나요? 애니메이팅도 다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쓰러질 때 너무 안쓰러워서 저도 쓰러질 뻔했어요. 이건 뭐야? 너무 작아서 아이템인 줄 알았네요. 얘도 너무 귀엽다. 그래도 경험치가 돼. 오, 나멀빼미가 17렙이 되면서 진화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어떻게 진화시키는 거지? 다음에 알게 되겠지. 여기 깨비드릴조도 있습니다. 완전 무섭게 생김. 레벨이 높아서 잡긴 힘들어 보이네요. 어, 꼬리선! 왜 다 귀엽냐고. 죽이기 안쓰럽게. 아, 이거 M키 누르면은 진화시킬 수 있는 버튼이 있네요. 빼미스로우로 진화했습니다. 오, 듬직해졌는데 개 하나면 다 쓸어버릴 것 같은 실눈캐 느낌이랄까? 그리고 스킬을 바꿀 수 있는 탭이 있네요. 배웠던 스킬을 무한으로 바꿔 끼울 수 있습니다. 스킬 세팅해주고 마저 렙업 해줄게요. 아니 이게 뭐야? 마스카나잖아. 무조건 잡아야 합니다. 빼미스로우와 같은 풀타입이긴 하지만 트릭플라워라는 개사기 스킬을 유일하게 갖고 있는 9세대 스타팅 포켓몬인데요. 애니메이션 주인공의 파트너 포켓몬이기도 합니다. 이거 수집 욕구가 생겨서 잡아야겠어요. 근데 진짜 세네요. 두 대 맞고 해롱돼서 고오스로 교체했습니다. 고오스 제워! 헉! 안 맞았다. 안 되겠다. 몬스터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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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고오스 수고했어. 빼미스로 제발 부탁해. 오, 나이스. 가라 몬스터볼! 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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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야호! 마스카나 넌 내 거야! 아까 포켓몬 센터에서 가져온 치료기기로 즉석 치료해주겠습니다. 어, 근데 이거 충전이 필요하네요. 어쩔 수 없이 앞으로 나아갔는데요. 마침 중간에 쉼터가 있어서 포켓몬을 치료할 수가 있었어요. 다행이다. 치료기기 앞쪽엔 큰 등대가 있었는데 궁금하니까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어? 이게 뭐야? 구애머리띠, 구애안경, 구애스카프만 엄청 많습니다. 아니 구애를 얼마나 하는 거야? 필요 없어. 위엔 뭐가 있을 것 같은데 위로 올라가 볼게요. 한참을 올라가니 나가는 곳이 보였고 난간에서 상자를 찾았습니다. 안에 쓸만한 경험치들이 있네요. 챙겨서 빼미스로우에게 모두 먹였습니다. 다 먹어라! 근데 뭔 딱딱거리는 소리가 나는데 뭔지 모르겠네요. 그냥 내려왔습니다. 이후 경험치 좀 쌓다가 길을 따라 이동했습니다. 누가 봐도 나 길이에요 라고 표시되어 있어서 다니기 편하네요. 그런데 한쪽 구석에서 동굴을 발견했습니다. 이런 건 못 참지. 바로 들어가기. 오, 뭔가 4세대 동굴같이 생겼는데 이런 곳에서 유쿠씨 아그놈 엠라이트가 나올 것 같은데요. 헉! 해골이다. 상자 안에 화석과 썩은 고기들이 있네요. 포켓몬을 상자 안에 뒀다가 죽었나? 물속에서 다른 상자도 찾았습니다. 일단 챙겨. 오, 여기 철로가 있어요. 와, 이거 당장 들어가. 오, 놀이기구 타는 것 같고 느낌 좋은데요? 응? 여기 어디야? 동굴은 나오는 포켓몬도 다르네요. 달라봤자 경험치지만. 오, 이 버섯은 뭐야? 처음 보는 포켓몬입니다. 와, 닥트리오다. 경험치로 챙겨주고 회복시킬 수단이 따로 없어서 회복약을 먹였어요. 다행인 건 동굴 중간중간 상자에서 회복약을 주더라고요. 안심하고 포켓몬 사냥을 하는데 빼미스로 기절. 흠.
일단 철로가 계속 이어지는데 쭉 타고 가볼게요. 중간에 이렇게 카트가 느려질 때가 있는데 그럴 때마다 둘러볼 수 있는 장소가 나왔어요. 우와, 여기 어디야? 신전 같은 곳인가? 내려가는 길이 있어서 내려가니 상자가 있었고 안엔 고대 물건들이 들어있었습니다. 이 갑옷은 뭐지? 일단 챙겨. 다른 건 없나 둘러보다가 상자를 더 발견합니다. 근데 상자에 볼이 정말 많이 나오네요. 이럴 거면 철을 캘 필요가 없었겠어요. 그리고 카트가 혼자 가버려서 레일을 따라 걸었는데요. 밖으로 나왔네요. 동굴 밖엔 전에 들렸던 등대가 보였습니다. 등대 옆에 쉼터가 있던 게 생각이 나네요. 가서 기절한 포켓몬을 치료해줬습니다. 이후 다시 길 따라 여행입니다. 간간히 발견하는 포켓몬들과 배틀하며 경험치도 쌓아줬어요. 쉼터도 자주 나와서 회복을 해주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쉼터 뒤쪽 엄청난 건물이 세워져 있습니다. 오! 너무 궁금한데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건물 안에도 다양한 포켓몬들이 돌아다니네요. 와, 근데 여기 박물관 같은 곳인가? 상당히 웅장합니다. 안쪽은 아이템도 다양하게 진열되어 있네요. 정신없이 파밍합니다. 오, 경험사탕이 많네요. 먹여주고, 이거 뭐야? 통굽 부츠. 신발인가? 안 신어지네. 이건 돌려놓을게요. 오, 진화돌들도 전시되어 있네요. 다 털어가고 싶지만 템창이 꽉 차서 못 가져갑니다. 까비. 이제 본관으로 이동해 본격적으로 돌아다녀 볼게요. 오, 개쩐다. 중앙에 이런 사진 같은 것도 박혀있습니다. 얘 이름이 뭐더라? 모르겠고 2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이야, 경관 보세요. 저거 프테라인 것 같네요. 크, 멋지다. 복도엔 큰 모니터들이 있는데 아직 업데이트 안 됐나 까만 화면들이고요. 오, 여긴 뭐야? 뭔가 뮤츠 나올 것 같이 생겼네요. 이건 뭐야? 헉, 마스터볼! 이건 아르세우스 거네요. 템창 안쪽에 모셔놓아줄게요. 인벤토리에 경험사탕이 하나 더 있었네요. 빼미스로우에게 먹일게요. 진화 가능이다. 바로 진화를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빼미스로우의 상태가? 신난다. 빼미스로우가 모크나이프로 진화했다. 와, 암살자 느낌 물씬 나네요. 저거 뭐야? 와, 미친 천개의 필이다. 이건 아르세우스를 불러내는데 아주 중요한 물건입니다. 완전 운이 좋네요. 아르세우스 계속 거라. 이거 하죠. 아, 맞다. 모크나이프 스킬 세팅 좀 해주고요. 지나가다 스탯솔트를 발견했어요. 이 친구 소금절이라는 스킬이 사기라서 데려가려 했는데 힘 조절을 실패해서 가버렸습니다. 까비. 3층으로 올라왔는데 별건 없고 끝에 상자가 있습니다. 엔더진주가 있네요. 프테라 위로 올라가 보고 싶은 느낌입니다. 에이? 굳이 올라가야 할까요? 다른 볼거리도 많은데요. 다른 곳으로 들어가니 고대의 도구들이 진열되어 있습니다. 고대 갑옷도 있고 이런 꿀팁 같은 것도 적혀있네요. 영어라 뭔 소린지 모름. 반대쪽으로 둘러보러 갑니다. 본관 중앙을 지나가던 중 뜨악어를 마주쳤어요. 구세대 스타팅 못 참습니다. 고오스로 재우고 드림볼로 잡아버렸어요. 나이스. 고오스 수면 맞아서 자고 있네. 귀엽다. 근데 레벨이 높아서인지 진화가 가능하네요. 바로 진화. 야호! 악덕으로 진화했다. 근데 아직도 자네. 이제 다른 박물관 구역으로 갑니다. 와, 여기도 화려해요. 쩐다. 그 제일 약한 드래곤이다. 유독 드래곤 타입이 많이 돌아다니네요. 여기는 화석박물관 같습니다. 안으로 더 들어가 볼게요. 와, 뭐야? 화석 포켓몬을 복구하는 느낌인데요. 이건 뭐라는 거지? 모르겠고 빗자루도 있네요. 잘 쓸리네. 그리고 유독 버튼이 많네요.
응? 뭔 소리야? 응? 뭐가 나왔습니다. 이게 뭐죠? 몰라. 여기 구석엔 장치가 있는데 이건 뭘까요? 설명을 보자. 대충 파이프가 부러졌다는데 초반에 배에서 얻었던 연결의 끈을 넣으니까 작동이 됐습니다. 어? 근데 뭐 달라지는 건 없네요. 여기도 별거 없고. 나갈까? 어? 뭘 먹었는데 학습장치입니다. 이건 배틀에 참여하지 않아도 경험치가 오르는 절의 포켓몬을 키울 때 좋은 꿀템입니다. 악뜨거한테 줄게요. 쑥쑥 자라렴. 박물관 유리도 깨서 프테라도 잡아갑니다. 1렙 프테라가 들어왔네요. 이래서 학습장치를 준 거구나. 휴! 다 둘러본 것 같은데요? 이제 나갈게요. 엄청 커서 볼 게 많았어요. 진짜 박물관인 줄. 덕분에 좋은 포켓몬도 많이 잡고 렙업도 많이 시켰네요. 다시 길을 따라 여행입니다. 와리가리 잘하는 개도 스캔해주고 경험치행. 오, 플라이테와 플라베베입니다. 6세대에 나름 의미 있는 포켓몬으로 나와서 눈이 가는 포켓몬입니다. 곧 레전드 지가르데가 나온다는데 준내 기대돼요. 그래도 넌 경험치행이야. 이후 좀 세 보이는 닥트리오를 발견해서 덤볐다가 두 마리나 기절했습니다. 그래도 바로 앞이 쉼터라서 바로 회복할 수 있었어요. 다시 출발입니다. 긴 다리를 지나니 악지마을이 나왔어요. 악지라 그런지 달마카 같은 불타입 애들이 나옵니다. 오, 스테솔트도 나오네요. 이번엔 꼭 잡아야겠습니다. 그런데 이 자식 회복을 몇 번이나 쓰는 건지 엄청 끈질기네요. 그래도 어찌저찌 피를 깎아서 잡았습니다. 스테솔트 넌 내 거야. 마을엔 더 볼 일이 없어서 나왔습니다. 길에서 모해선인장 경험치로 잡아주고 뭐 떨궜는데 저게 뭐지? 별건 아니겠죠? 오, 푸고네요. 6세대 스타팅입니다. 불타입 스타팅이 이미 있어서 굳이 잡진 않았어요. 이후 길 따라 이동하니 동굴이 또 나왔습니다. 동굴 탐험은 뭐가 있을지 늘 설레네요. 와, 분위기 봐라. 그란돈 나오는 거 아니야? 어, 화살꼬빈이다. 불타입 깡패세 포켓몬이죠. 한 마리 잡아놓을까? 가라 고대 하이퍼볼! 잡혀라 잡혀라. 오, 지금 알았는데 고대볼과 현대볼은 모션이 다르네요. 이런 디테일 너무 좋은데? 데리고 다닐 수 있는 포켓몬이 꽉 차서 방금 잡은 화살꼬비는 PC로 이동이 됐습니다. 안으로 더 들어가 볼게요. 어, 상자다. 별건 없네요. 넘어갑시다. 오, 상자가 하나 더 있는데, 응? 웬 타부저고가 있지? 다 둘러봐서 반대쪽 출구로 나갑니다. 짧은 동굴 탐험이었네요. 언덕으로 올라왔는데 상자가 있습니다. 그나마 쓸만한 경험사탕이 있어서 악뜨거한테 먹여줬습니다. 잘 자라라. 내려오니 웬 바위게가 있습니다. 시비 걸었다가 소금에 절여줘서 기절할 뻔했는데 다행히 죽이고 경험치를 얻었네요. 이후 길 따라 여행하다가 풀카노도 봤어요. 엥? 네이티? 아니 얘 뿔카노 아닌가? 아, 네이티가 숨어있었네. 악지가 끝나고 호수가 나왔습니다. 이제 또 새로운 지형인 것 같네요. 저거 뭐야? 갸라도스인가? 근데 좀 뚱뚱한데, 아, 어서로스구나. 상당히 애매한 몸매네요. 호수 중앙엔 동굴이 있습니다. 상자들도 있네요. 리프돌 필요 없고 네더라이트 흉갑은 더더욱 필요 없습니다. 포켓몬 세상이라 몬스터들이 안 나오거든요. 다시 돌려놓고 나갈게요. 웬 캐터피가 있네. 진화하면 나비 포켓몬이 됩니다. 동굴 안에 리프돌이 있었던 이유가 캐터피를 진화시키기 위함이었을까요? 세빈형도 있네요. 원래 이렇게 모해스러웠나? 호수에서 올라와 오두막을 발견했는데 별거 없었습니다. 이게 뭐야? 또 타부자고네. 보물 포켓몬이라 그런지 부적으로 넣어두나 봅니다. 밖엔 기어르들이 돌아다니고 있었고 뭔가 업데이트 예정인 동굴이 있더라고요. 다음에 오겠습니다. 오, 또 집이네요. 안에 들어가니 상자와 PC가 있습니다. 와, 경험사탕이다. 먹어, 먹어, 먹어. 2층도 있습니다. 상자 안은 또 타부자고네요. 나갑시다. 오, 이어롭이다. 게다가 여자 이어롭? 이거 못 참아요. 잡아줍니다. 넌 내 거야. 그리고 길 따라 내려왔는데요. 메리프가 보이네요. 꼬리가 빛나는 디테일이 살아있습니다. 잽싼 지그재그리와 역변의 대가 파르빗도 있습니다. 진화하면 진짜 못생겨짐. 여긴 무슨 건물이지? 화로엔 뜬금없이 하이퍼볼이 있었고 수상한 곳에서 경험사탕도 발견했습니다. 또 악뜨가 먹여줍니다. 오? 최종 진화를 한다고? 당장 진화! 신난다! 귀신 악어를 얻었다. 최종 진화하면 고스트 타입을 얻어서 귀신됨. 이 친구도 최종 스킬로 세팅을 해줘야겠습니다. 좋아. 오, 롱스톤도 있네요. 완전 길다. 일단 경험치로 좋은 것 같으니 잡아줍니다. 털썩. 그리고 대나무 숲을 지나니 마을이 나왔습니다. 좀 큰 마을인데? 성당 같은 것도 있네요. 2층은 뭐야, 도서관인가? 응? 뭐하는 곳이지? 발코니엔 상자가 있습니다. 어? 좋은데? 템 정리 좀 해주고 내려왔습니다. 이제 이 큰 마을을 둘러봅시다. 이쪽 건물부터 봐야지. 오, 볼들이 전시되어 있네요. 어, 이상한 사탕이다. 이건 내꺼. 이번엔 스탯솔트에게 먹여줍니다. 오, 진화한다고? 당장고. 소금이 진화한다고 하니 옆에서 걔가 쳐다보네요. 뭘 봐? 콜로솔트로 진화. 어엿한 소금산이 되었구나. 천진난만한 성격이고 소금자리 배워야지. 그리고 마을을 좀 더 둘러봤는데요. 끝에 호수에서 이상한 핑크색 덩어리를 발견했습니다. 아니, 넌 누구야? 핑복이잖아. 못 참아, 바로 내꺼. 유호! 그런데 이곳 핑복마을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핑복이 많습니다. 저는 이 핑크돼지들을 유독 좋아하는데요. 이 친구들 그냥 귀여운 아기 포켓몬 정도로 보이겠지만 아기 포켓몬이 맞나? 의심이 들 정도로 방어 종족값이 엄청 높습니다. 거기다 공격값은 포켓몬 통틀어서 제일 꼴찌일 만큼 낮은데요. 이 핑크돼지 계열은 방어형 마기 포켓몬으로 자주 쓰이곤 합니다. 이런 무해한 종족으로 간호사를 돕는 설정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아, 말이 너무 많아졌는데 길 따라 계속 여행할게요. 오, 앞에 보이는 건물에 잠시 들릴까요? 실례합니다. 오, 카페 같은 곳인가 분위기 아늑하고 좋네요. 이런 키오스크 같은 PC도 있네요. 제가 잡았던 포켓몬들이 잘 들어간 모습입니다. 슬 포켓몬들 레벨을 올려야겠다 싶어서 모크나이퍼에게 경험사탕을 먹이고 학습장치를 고오스에게 줬어요. 모크나이퍼가 메인으로 사냥을 하고 나머지 포켓몬들에게 경험치를 나눠주는 형식으로 성장해보려고 합니다. 정비는 이쯤하고 다시 길을 따라갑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건물이 보였는데요. 학교인 것 같습니다. 교탁에 뭐가 붙어있었는데 도감이었네요. 바로 옆은 포켓몬 배틀장도 있었어요. 오, 배틀 수업도 있나봐요. 이런 코블몬 간판도 있는데 각진 포켓몬 일러스트가 너무 귀엽네요. 간판을 뒤로하고 풍차로 들어갑니다. 실례합니다. 창고 같은 느낌이네요. 오, 생각보다 파밍할 아이템이 많은데요. 여기 약통 같은 것들도 있는데 리버블라비는 포켓몬의 특수공격 노력치를, 키토산은 특수방어 노력치를 올립니다. 파트너인 모크나이퍼에게 모두 먹여줬어요. 그리고 한참 길을 따라 걸어가다가 초가집을 발견했는데요. 사람이 사는 집은 아닌가 봐요. backstep으로 빠져나왔습니다. 앞엔 이런 타워가 보였는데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끝까지 올라오니 상자가 보였습니다.
뭐 있나? 오! 기모띠! 이 아이템은 일정 확률로 기절을 버텨내는 아이템입니다. 한방 싸움이 난무하는 포켓몬 배틀에서 중요한 도구죠. 모크나이퍼한테 주고 나왔는데 바로 앞이 태초마을이더라고요. 오, 정말 오랜만이죠? 온 김에 포켓몬 센터에 들려서 회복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안 가본 길로 여행을 다시 떠났어요. 오, 이런 일자다리는 처음 보는데 길을 제대로 온 게 맞네요. 여긴 크게 농장을 하는 곳인가 봐요. 넓게 밀이 심어져 있습니다. 밀 사이사이에 보지 못했던 포켓몬이 숨어있나 뒤지면서 다니고 있었는데요. 수상하게 심어진 벼들 가운데 다락문이 하나 있습니다. 오잉? 여긴 어디야? 이런 건 못 참습니다. 당장 들어가. 밑으로 내려가는 사다리의 끝은 보이지 않았는데요. 중간중간 이런 동굴이 나왔습니다. 누가 잠시 머물렀던 흔적도 있어요. 빠져나가진 못했나봐요. 다시 사다리를 따라 내려갑니다. 끝에 다다랐을 쯤 사다리가 듬성듬성 끊겨있어요. 이제 이쪽으로는 못 올라가겠네요. 와, 그런데 이곳은 고대 도시입니다. 뭔가 좋은 아이템이 나올 것 같은데 바로 탐색해볼게요. 오, 동굴에만 나오는 포켓몬들이 있네요. 그리고 비명체도 있지만 아무리 소리질러도 워드는 소환되지 않습니다. 아우, 시끄럽네. 비명체를 제거하다 보니 이 낮은 지하에도 해가 뜨네요. 와, 응? 이건 꼬마돌인데 다르게 생겼네요. 리전폼인가 봅니다. 포켓몬들도 동물과 비슷하게 같은 종이지만 다른 환경에 맞게 진화를 하는데요. 이런 디테일함에 더더욱 빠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어, 꼈다! 아, 이런, 죽었네. 어쩔 수 없지. 저건 뭘까요? 전툴라. 뭔가 거미 포켓몬인가 봅니다. 특별한 애는 아닌 것 같아요. 상자나 좀 찾아보겠습니다. 별건 없고. 아니, 개구리는 뭐야? 팥쭈? 생김새를 보니 아까 그 거미의 미진아체 같네요. 상자나 털어주겠습니다. 아니, 근데 진짜 별거 없네. 어, 코일이다. 저만 이런 외눈박이들 귀엽나요? 뭔가 멍해 보이고 무해해 보여. 오, 여기 소곤룡도 있네요. 이 친구도 진화하면 역변합니다. 그리고 용암함에 저 용암 포켓몬이 있는데 제 이름이 뭐더라? 아무튼 편안해 보이네요. 계속해서 파밍을 해봅시다. 오, 이거 뭔 티켓이지? 일단 전설의 포켓몬 관련된 것 같으니 챙겨줍니다. 그리고 이거 보세요. 딱구리가 있습니다. 레벨도 적당하고 상성도 제가 좋아서 경험치를 얻기 딱이네요. 한 대만 때려도 기절할 겁니다. 그런데 바로 기절하지 않고 한 턴을 버티는데 이게 바로 옹골참이라는 특성입니다. 주로 이런 돌 같은 애들이 갖고 있는 좋은 특성이죠. 그렇다 해도 마무리를 해줍니다. 오, 방금 경험치를 나눠받은 고스가 진화를 준비합니다. 바로 진화. 오, 고스트가 됐습니다. 이후 좀 더 돌아다니다가 출구가 따로 없는 것 같아서 파고 올라갑니다. 다 올라왔다. 여기가 어디지? 지도가 노란 걸 보니 아직 농장 아닌가 보네요. 앞에 보이는 건물을 둘러보러 갔는데 치료기기가 있어서 포켓몬들을 회복시켰습니다. 이후 농장 안에 작은 건물들이 있어서 둘러봤는데요. 생각보다 파밍할 거리가 많았습니다. 오, 개꿀. 모두 모크나이퍼에게 때려 넣었습니다. 이 정도면 얘도 당뇨 오겠네요. 옆 건물엔 뭐가 있나 봅시다. 1층은 뭐 없고 2층에 상자가 있네요. 경험 사탕만 쏙쏙 뺐습니다. 농장 안에 낚시터도 있었어요. 오, 여기 낚시하고 싶은데 낚싯대를 아직 못 구해서 이따 보여드릴게요. 농장 더 안쪽으로 들어가니 방목장이 있네요. 이런 소포켓몬들이 자유롭게 돌아다닙니다. 목장 가운데 큰 헛간이 보여서 들렸어요. 2층에 상자가 엄청 많았는데 템도 많았습니다. 와, 이게 뭐야? 다 챙겨, 다 챙겨. 그리고 또 모크나이퍼에게 다 때려 넣었는데 이 정도면 고문 아닌가? 그렇게 80레벨 달성했네요. 아니? 넌 더 강해질 수 있어. 더 먹어.
배부르게 먹이고 목장을 다시 나왔어요. 방목된 소들 레벨이 경험치로 괜찮아서 사냥을 좀 했습니다. 포켓몬의 씨가 마를 때쯤 농장을 나왔는데요. 횃불이 설치된 루트로 길을 따라가니 또 다른 마을을 발견했습니다. 앞에 보이는 집부터 들어갔어요. 아늑한데 오, 상자에 아이템이 또 엄청 많습니다. 또 모두 먹여주려 했는데 이제 저쪽에서 거부 반응이 오네요. 과다 복용을 했나 봅니다. 밤이 늦어서 일단 한숨 자고 일어났습니다. 아침이 밝았네요. 고산지대라 그런지 롱스톤이 유독 많은 모습입니다. 오, 메탕도 있습니다. 이 친구가 진화하면 600족 포켓몬이 되는 친구입니다. 전설의 포켓몬 다음으로 좋은 종족값을 갖고 있는 계보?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잡아야겠어요. 그냥은 안 되네요. 배틀로 잡아야겠습니다. 피를 조금 깎은 뒤에 하이퍼볼을 마구 던졌지만 잡히지 않았고 조금만 더 피를 깎아보겠다는 욕심으로 그만 메탕을 죽여버렸습니다. 아, 까비. 자기 누나를 떨구네요. 나머지 집도 파밍하고 채워준 뒤에 다시 출발했습니다. 길을 따라서 내려오니 섬 건너편에서 이상한 건물을 발견했습니다. 와, 뭘까? 전설의 포켓몬이라도 나오려나? 오, 분위기 좋은데요. 내려가 보겠습니다. 어? 함정입니다. 엄청난 무빙으로 다 피하고 끝에 왔는데 아, 짜다. 그냥 원래 있던 곳으로 갈게요. 가다가 라프라스를 만났습니다. 근본 탈것 포켓몬인데요. 너무 잡고 싶습니다. 우선 콜로솔트로 소금에 절여놓고 피가 거의 닳았을 때 하이퍼볼을 던졌는데요. 아, 실패! 한 번 더! 또 실패입니다. 결국 절여진 라프라스는 가버렸네요. 아, 까비. 그 녀석이 떨군 신비의 물방울입니다. 잘 간직할게. 그렇게 허무하게 돌아왔네요. 오, 여기 몬스터볼 보이시나요? 이거 포켓몬인데요. 포켓몬에도 mimic 같은 트릭 포켓몬들이 존재하는데 그중 하나인 깜놀버슬입니다. 찌리리공이나 모으령 같은 애들이죠. 그리고 길을 찾아 한참 산밑을 걸었는데요. 해가 뜨고서야 저번에 봤던 농장을 발견합니다. 이 농장 뒤쪽은 가본 적이 없는데 이런 우물이 있었네요. 저건 뭐야? 오, 꾸악스입니다. 9세대 물타입 스타팅인데요. 한 마리 잡고 싶네요. 근데 하이퍼볼을 아무리 던져도 잡히지 않습니다. 피 좀 깎으려다가 너무 세게 쳤나 가버리네요. 아까부터 포획률 왜 이러지? 그리고 강을 건너 빛을 따라왔어요. 텐트가 있는데 네트볼? 물타입 포획률 3배인데 꾸악스를 보기 전에 이걸 먼저 주웠다면 좋았겠네요. 큰 용암풀을 지나니 으스스한 숲이 나왔어요. 숲 깊숙한 곳에 공동묘지 같은 게 있는데요. 고오스나 텅구리 같은 귀신 포켓몬이 나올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묘지 앞에 상자 더미들이 있어서 파밍했습니다. 오! 먹여주고 그러다 반대쪽 땅에 빛이 보여서 강을 건넜습니다. 이쪽은 광산이 있었습니다. 광산 입구 쪽에 상자들이 있었고 아이템도 정말 많이 들어있습니다. 다 챙겨, 다 챙겨. 이번엔 1렙이었던 프테라에게 사탕을 줬습니다. 적당히 레벨 낮은 친구도 있어야 잡고 싶은 포켓몬을 잡을 수 있겠더라고요. 동굴 주변엔 이렇게 어릿장이 돌아다니고 있는데요. 이 친구가 강철 페어리 타입으로 꽤 괜찮은 포켓몬입니다. 생긴 것도 귀엽고 그래서 잡아야겠습니다. 적당히 피 깎아주고 어울리는 러브볼을 던져 잡았습니다. 와, 드디어 한 마리 잡았네. 동굴을 더 들어가 봅니다. 규모가 정말 큰 무성한 동굴이었어요. 중간에 설명이 있었는데 뭐라는 거지? 일단 더 들어가 볼게요. 끝부분에 이렇게 내려가는 곳이 있습니다. 오, 정말 깊네요. 갈림길도 많은데 탐험하는 느낌이 들어서 설렙니다. 일단 수상해 보이는 곳을 먼저 갔어요. 와, 진짜 이런 곳에 전설 포켓몬 한 마리 있을 것 같지 않나요? 오, 저 끝에 상자가 있습니다. 점프맵이 있는데 하, 이런 건 바로 길을 만들어가지고 이어갑니다.
무효. 상자 안엔 특이한 아이템을 주긴 하네요. 마그마 부스터가 뭐지? 뭔진 모르겠는데 불타일 것 같아서 라우드본에게 줄게요. 다시 돌아와서 안 가봤던 곳을 갔는데요. 유난히 폐쇄적인 동굴 끝에 먹다 남은 음식을 발견했습니다. 와, 이거 진짜 좋은 아이템인데 공격당하면 계속 남겨놓고 먹으며 피를 채우는 아무튼 사기 아이템입니다. 이건 콜로솔트에게 줬고 나와서 다른 곳을 둘러봅니다. 여긴 이렇게 풀이 나는데 이건 삐삐풀이네요. 포켓몬이 스킬을 다 소진하면 다시 쓸 수 있게 도와주는 약입니다. 저는 필요 없네요. 이후엔 밑으로 쭉 내려왔어요. 여기 길이 이어지지 않은 다른 폐광이 있는데 궁금해서 길을 개척해 찾아왔습니다. 끝엔 이런 다른 벽이 있네요. 버튼 눌러볼까? 아씨 깜짝이야. 와, 비밀 통로다. 설레이는 마음으로 진입합니다. 끝엔 이런 상자가 있습니다. 종이랑 성공 손톱이네요. 종이는 뭔 소린지 모르겠고 이 손톱 아이템은 특정 확률로 먼저 공격할 수 있게 해주는 좋은 아이템입니다. 챙겨두고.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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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진짜 뭐야? 갑자기 이상한 곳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상자가 있는데 달랑 음반이 들어있습니다. 한쪽엔 올라가는 길이 보여서 올라갔는데요. 한참을 올라가니 밖으로 나왔습니다. 엥, 진짜 여기 어디야? 산 위쪽인 것 같은데요. 이런 우물도 보이고 뜬금없이 밀탱크도 있네요. 얘한테 우유 짤 수 있다던데 양동이가 없어서 시도를 못 해보네요. 까비. 얼음 동굴이 보여서 구경 왔어요. 오, 상자가 있는데 털어봅시다. 엥, 뭐야? 가짜 눈이네요. 오, 함정에도 상자가 있습니다. 아니 또 음반이야? 동굴 안쪽에 있는 상자도 확인할게요. 오, 좋은데 털고 나옵니다. 산을 계속 타볼게요. 여기 너무 높아서인지 이런 얼음 타입 포켓몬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저기 좀 빛나는데? 가볼게요. 뭐 없는데? 근데 여기 가짜 눈이에요. 파보니까 공간이 있습니다. 당장 들어가. 오, 뭐야, 이어롤이 있네? 어떻게 들어왔니? 이건 규토리 나무네요. 몬스터볼 재료입니다. 만들 필요가 없어서 그런지 처음 만져보네요. 오, 주크박스다. 이걸 위해서 음반을 줬나? 그냥 주크박스네요. 딱히 이벤트는 없습니다. 노래를 감상하다 보니 이어롤이 벽 뒤로 사라집니다. 아, 저기로 들어왔구나. 저도 이만 나갈게요. 그런데 이곳 아르세우스가 나타난다는 천관산 정상처럼 생겼습니다. 여기서 피리를 불면 아르세우스가 나타날 것 같은데요. 저는 한번 1000개의 피리를 연주해봤습니다. 오, 나왔다! 아르세우스는 만물을 창조한 포켓몬스터 세계관 신입니다. 1000개의 팔로 세계를 만들었다고 하고 저희가 잡을 수 있는 건 아르세우스의 분신입니다. 진짜 아르세우스는 못 잡는 설정이라고 해요. 분신이어도 엄청 센 포켓몬인데요. 하지만 걱정할 거 없습니다. 저에겐 모든 포켓몬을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마스터볼이 있죠. 가라 마스터볼! 야, 어디가? 아, 나 진짜 내려와서 한참을 찾았는데 안 보입니다. 큰일 났다 생각한 순간 구석에서 다행히 발견합니다. 와, 진짜 포켓몬이라도 맞았으면 큰일 날 뻔. 그리고 아르세우스를 잡으러 다시 돌아왔는데 이번엔 아르세우스가 어딜 간 건지 안 보입니다. 아니, 넌 또 어디 갔냐고. 진짜 한참 산을 뒤졌는데요. 산 위쪽에서 도망갔던 아르세우스를 찾았습니다. 드디어 찾았네. 이번엔 절대 놓치지 않으려고 배틀을 먼저 걸었습니다. 이러면 포켓몬이 돌아다니지 않아서 잘 맞출 수 있죠. 가란 마스터볼! 오, 들어갔다.
와우, 신잡기 성공! 내가 신을 잡다니. 그런데 PC로 들어가서 당장은 꺼내볼 수 없는데요. 태초마을로 다시 돌아가야겠습니다. 태초마을 포켓몬 센터로 왔어요. 이 데스니카는 오면서 잡았고요. PC에 아르세우스가 들어가 있는데 이거 너무 커서 발밖에 안 보이네. 바로 밖으로 꺼내줄게요. 오, 이게 환상의 포켓몬인가? 아르세우스는 전설 포켓몬 같지만 배포를 통해서만 받을 수 있는 환상의 포켓몬입니다. 분석을 좀 볼까? 신답게 차분한 성격이네요. 그리고 스킬을 봤는데 아르세우스의 전용기인 심판의 뭉치가 안 배워져 있더라고요. 알아보니까 100렙이 되면 배울 수 있다고 해서 남아있던 이상한 사탕을 다 때려 넣었습니다. 그렇게 100렙을 찍었는데요. 레어 미션이 깨지네요. 이런 것도 있었어? 스킬창을 바로 확인해봤는데 심판의 뭉치도 들어왔네요. 바로 배워졌어요. 배웠으면 써봐야죠. 야생 포켓몬을 찾아 배틀을 걸었습니다. 신탁을 받아라. 심판의 뭉치! Good. 좋은데요? 아무튼 이렇게 포켓몬 세상에서 살아남기 해봤는데요. 조금 허술하지만 아르세우스도 잡아봤고 정말 여행하는 느낌이 들어서 재밌었어요. 여러분도 보는 동안 즐거운 추억여행 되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